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따가 저녁에 약속이 있어가지고 나갈 건데, 저녁에 약속이 있어서 나가기 전에 잠깐 요즘에 여기 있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에 대한 생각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일단 결론부터 말하자면 저는 영주권을 포기했습니다. <laughs> 원래 영주권을 보고 왔어요, 여기 올 때. 왜냐면은 제 나이도 나이고 뭐 애초에 늦은 나이에 뭐 그렇게 막 엄청 나이가 <laughs> 네. 어쨌든 늦은 나이에 여기 해외에 이렇게 왔다는 거는, 일하던 것도 그만두고 왔다는 거는 그래도 여기에 정착할 마음이 있어서 온 건데, 살아보니 내가 여기서 영주권을 따려고 하는 게 맞나? 내가 여기서 살고 싶나? 라는 생각이 진짜 많이 들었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 저는 도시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는 이때까지 도시에서만 살았던 것 같아요, 거의. 왜냐면 한국에 있을 때도 서울 위주로 살았고, 대학교를 제가 미국에서 대학교를 나왔으니까. 근데 제가 미국에 있을 때 LA에 잠깐 있었다가 뉴욕에서 이제 거기서 이제 졸업까지 다 하고 살다가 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국 들어와서는 강남에 있었고, 그러니까 진짜 그 나라에서 제일 바쁘고 정신없는 데만 살았어요. 근데 너무 좋았어요. 저는 그 빌딩에 둘러싸여 있는 느낌도 너무 좋고 정신없는 것도 좋고, 물론 사람이 너무 많아서 짜증날 때도 있지만 그만큼 다양한 사람을 만날 수 있고 너무 놀거리가 많고 나이트 라이프 즐기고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이제 사실 저는 솔직히 얘기하자면 미국으로 다시 돌아가고 싶었어요. 특히 뉴욕을 저는 정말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미국으로 돌아가고 싶었는데, 학생 비자를 다시 받는 게 아닌 이상 한국에서 미국으로 취업 비자를 받는 게 사실상 되게 어려웠고, 비자나 이런 게 캐나다보다 쉽게 나오지 않고 미국 영주권, 시민권 쉽냐고요. <laughs> 아실 분들은 아시잖아요. 진짜 어렵다는 거. 그래서 사실 대안책으로 생각한 게 캐나다 워홀이었어요. 제가 생각이 너무 짧았던 거죠. 그러니까 도시가 좋았으면 그냥 차라리 토론토로 갔었어야 되는데, 제가 하고자 하는 ECE가 유아교육 쪽이 밴쿠버가 조금 더 좋고, 그리고 밴쿠버로 많이 더 온다고 하더라고요. 유아교육을 하러. 그리고 영주권도 좀 더 그쪽으로 쉬운 편이고.
그래서 밴쿠버를 왔어요. 여기가 좀 자연을 좋아하고 좀 그런 사람들이 오면 좋은 곳이라는 건 알았지만 그래도 캐나다에서 두 번째 큰 도시라고 들었고 뉴욕에서 있었을 때는 그때는 어쨌든 아무래도 20대였으니까 20대였고 그랬으니까 busy city를 내가 그렇게 좋아했나 보다. 근데 나는 이제 30대고 좀 조용한 도시도 내가 잘 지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고 캐나다에 온 거예요. 밴쿠버에 온 건데 아니더라고요. 저는 변하지 않았고 솔직히 자연 예쁜 것도 한두 번이지 딱히 그렇게 자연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모르겠는데 6월 말인 지금까지도 비 내리고 우중충하고 쌀쌀한 날씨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뭐가 자연이 좋다는 건지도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지금으로서는. 예쁜 날을 사실 많이 못 봐가지고 일단 그런 거 하나. 그리고 아마도 제가 지금 하는 일이 이렇게 생각하게 만든 걸 수도 있어요. 제가 지금 유치원 일을 하고 싶어서 온 건데 지금 자격증이 안 나오고 있고 중간에 애매하게 일을 바꾸는 바람에 지금 통역 일을 하고 있는데 제가 하는 통역 일에 대해서는 나중에 제가 이 일을 그만두고 유치원으로 옮기면서 더 썰을 많이 풀어볼 거예요, 나중에. 근데 정말 저랑 그래서 하기도 싫은 일을 어거지로 하면서 페이가 그렇게 센 것도 아니고 도시가 좋은 것도 아니고 도시는 진짜 댕 비싸고 이러니까 내가 여기서 PR을 왜 달라고 하지 내가? 이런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통역을 안 하면 되지 않냐. 다른 일을 구해라. 유치원 자격증 나올 때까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근데 타임라인이 어떻게 됐냐면 처음에 저는 여기를 왔을 때 한 유치원 자격증 나오는 거를 최대 4개월로 잡았어요. 처음에 와서 들어간 식당에서 한인 잡이었는데 일도 너무 너무 힘들었고 그러니까 풀타임으로 8시간 일을 하는 날도 있었고 좀 더 적게 하는 날도 있었는데 8시간으로 풀타임으로 일을 하면 브레이크가 아예 없었어요. 화장실도 되게 눈치 보이고 잘 못 갔어요. 잘 못 갔고 그리고 meal, staff meal 같은 것도 안 주시더라고요. 제가 일하는 shift 동안은.
그래서 밥도 못 먹고 쉬지도 못하고 8시간 내리 걸어 막 걸어 뛰어다니면서 일을 하고 점심시간 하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어쨌든 거기를 그만뒀고 그러고 나니까.
그래서 식당 일을 그만두고 그때 딱 아팠고 몸이 회복하고 나니까 지금 일하고 있는 통역회사에서 연락이 온 거였거든요. 이 업무가 너무 힘들다라고 느꼈을 때는 이미 자격증이 한 달쯤 기다리면 나올 상황이었던 거죠. 다른 직업에 들어가서 3, 4주, 진짜 많게 4주 일하고 다시 유치원으로 또 옮겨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근데 그건 그쪽에게도 예의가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버티자, 유치원 나올 때까지 버티자 하고 있는 게 지금까지 지금 2달 차 일하고 있고, 유치원 자격증은 아직 안 나온 상태예요. 그리고 엄청 비싸잖아요, 여기가. 물가가 너무 비싼 거예요. 제가 지금 버는 돈이 그냥 1달러도 안 모이고 다 나가요. 그냥 다. 뭘 하려고 해도 다 돈이 너무 많이 나가고, 집값. 유명하죠, 밴쿠버 집값. 진짜 비싸고. 운 좋게 이번에 제가 이사를 가요. 제가 이사를 가는데, 이사 가는 데가 운 좋게 100불 아래긴 한데, 아, 100불 아래. <laughs> 100불 아래면 좋겠다. <laughs> 1000불 아래. 1000불 아래기는 한데 대부분 1200, 1300 막 이렇게 해요. 이 도시에 살면서 이 돈을 내면서 살 가치를 못 느끼겠어요, 아직은. 그리고 제가 아웃도어 액티비티를 안 좋아해요. 뭐 비치 발리볼, 뭐 겨울에 스키, 여름에 여기 뭐 해양 액티비티 이런 거, 그런 게 되게 메리트라고 하는데 안타깝게도 저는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진짜 한 달에 한 번 누가 하자 그러면 할까 말까. 하이킹 막 이런 거. 하이킹 진짜 1년에 한 번은 많이 한 거거든요, 저는. 그리고 영주권 따는 게, 영주권 생각하고 워홀을 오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되게 어려워지고 있어요. 점점 더. 캐나다가 지금 많은 곳에서 이제 이민자들이 진짜 우가라라라 몰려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민 점수라고 할까요? 그게 진짜 높아지고 있어요. 계속. 유치원 교사 직군에서도 계속 높아지고 있어서 지역 진짜 사람 없는 데로 이동하지 않고서는 밴쿠버에서는 못 따겠더라고요. 내가 그렇게까지 하면서 영주권을 따서 있고 싶지는 않다. 미국이면 또 얘기가 달랐을 것 같아요. 저는 미국에 대한 기억은 너무 좋아서. 그래서 그냥 영주권을 아예 PNP든 Express Entry든 생각 안 하고, 저는 어쨌든 2년 연장은 신청은 해놓은 상태예요. 제 생각에 8월쯤에는 그래도 유치원 일을 시작하지 않을까 싶은데, 유치원 일을 시작을 해서 적어도 1년의 경력은 만들자. 그래도 캐나다까지 왔으니까. 그래서 1년 경력 채우고 저는 한국으로 돌아갈 생각이고, 한국에서도 딱히 살고 싶은 마음이 없기 때문에 저는 진짜 역마가 세게 낀 사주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한국에 잠깐 갔다가 일본을 가볼 생각이에요. 사실 일본에서 일하면서 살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되게 오랫동안 했어요. 근데 그럴 기회가 없었어가지고 일본 어학연수를 갈 생각이에요. 6개월짜리 어학연수를 가서 거기서 취업 비자로 뭐 모르겠어요. 이건 또 이제 일본에 대한 정보는 이제 막 모으기 시작해가지고 어디까지 될지 모르겠지만 6개월 어학연수는 가볼 거예요. 그거 아니면 두 번째 옵션은 싱가포르. 싱가포르에 지금 일하고 있는 친구가 두 명 있거든요. 한 명은 승무원이고 한 명은 거기서 유치원 교사를 하고 있는데 그쪽 친구들하고도 얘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여러모로 한국이랑은 그래도 가깝고 엄마 아빠도 자주 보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하고, 그게 아니고 진짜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을 거면 그만큼의 메리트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차피 이렇게 허덕이며 살 거면 조금이라도 도시 베이스에 좀 더 다이나믹한 재밌는 곳들이 낫지 않을까. 약간 일본 가고 싶다고 했으니까 일본으로 치면 도쿄. 똑같이 돈은 없어도 그런 데가 나하고는 더 잘 맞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제가 너무 미국을 찬양하려는 건 아니에요. 미국도 힘들어요. 미국도 진짜 살기 힘들고 비싸고 뭐 솔직히 재미있는데? 라고 하면 되게 거기도 한정적이고 좀 느긋한 곳이 훨씬 많고, 저도 5년 동안 미국에 살면서 힘들었고 그래서 저 우울증도 심하게 왔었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아가고 싶은 곳이거든요. 근데 현실적으로는 미국에 다시 돌아가기가 너무 힘든 상황이라 그러면 그냥 아시아에 있으면서 그냥 재밌게 살자. 어떻게 보면 되게 철없는 발상일 수 있어요. 뭐 너 나이에 안정적으로 어느 나라에 정착해서 뭐 결혼할 돈도 모으고 뭐 노후도 준비하고 해야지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그리고 살다 보면 또 제가 직군을 바꿔서 제가 하고 싶었던 유치원 일을 하고 이러다 보면 또 여기가 좋아질 수도 있겠죠. 사람 일을 모르니까 또 제가 또 몇 개월 후에 저 영주권 도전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저는 이제 준비를 하고, 준비는 거의 다 됐지만 좀 더 준비를 하고 나가보겠습니다. 재밌기를 바라며 안녕. 오늘도 화이팅!